안녕하세요, 인사이드카입니다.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스타리아 오밴 카고 사 인승 이동사무실로 구조 변경 받은 차량이고요. 이 차 같은 경우는 출고할 때 내장 색상을 베이지로 선택을 했기 때문에 트렁크 쪽하고 천장 쪽에 있는 엠보싱 작업은 베이지 색상으로 통일을 해줬습니다. 저희가 많이 시공하고 있는 이 열에 있는 인장 시트가 시공이 되어 있고요. 승객석 천장에 엠보싱 안쪽에 단열, 터치등 두 발, 트렁크 쪽에 엠보싱하고 엘이디 조명, 트렁크 쪽 삼 열 타이어 상부 쪽에 엠보싱 단열 같이 시공이 되어 있어요. 간단하게 껐다 켰다 할 수 있는 엘이디를 두 발을 별도로 달았고요. 이 부분 같은 경우는 트렁크 문에 조명을 밝힐 수 있는 부분, 요건 트렁크 천장에 조명을 밝힐 수 있게끔 시공을 해드렸어요. 추가로 차주님께서는 무시동 히터를 별도로 시공을 해줬고요. 시공하는 모델은 베바스토 디지털 유니 컨트롤러로 시공을 해드렸고요. 일단은 별도의 배터리가 설치가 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일단 차 메인에다가 장착을 해줬고요. 추후에 파워 뱅크가 있으시면 간단하게 연결할 수 있게끔 같이 시공을 해드렸습니다. 벽을 탈거한 자리에는 별도의 옷걸이봉 또는 이제 커튼을 달 수 있게끔 커튼봉을 설치를 해드렸고요. 이 열의 레일 시트 같은 경우는 필요 이 열 때는 이 열에 있는 legroom 공간을 넉넉하게 사용하고, 필요가 별로 없다 그래서 트렁크 쪽에 짐을 많이 실을 때는 시트를 앞으로 당겨서 사용할 수 있게끔 같이 시공을 해드렸습니다. 트렁크 쪽에 있는 테이블 같은 경우는 간단하게 탈거를 할 수 있게끔 같이 시공을 해드렸고요. 기본 바닥 같은 경우는 이 열부터 트렁크가 아연 바닥으로 되어 있는데요. 유차주님께서는 이 열부터 트렁크까지 요트 모노룸으로 별도로 추가 작업을 하셔가지고 바꿔줬고요. 트렁크 쪽에 달려있는 선반 높이가 사십팔 센티미터짜리하고 삼십사 센티미터짜리가 있는데요. 낮은 형으로 설치를 해줬어요. 그래서 앉았을 때 천장이 좀 닿지 않는 부분들을 생각을 해서 설치를 해드렸습니다. 지금은 트렁크 쪽에 있는 테이블을 간단하게 탈거를 해서 바닥에 있는 큰 짐을 싣기 용이할 수 있도록 쭉 시트를 앞으로 밀어놓은 상태고요. 트렁크 바닥 쪽에는 요트 모노룸이 깔려있기 때문에 좌식으로도 쓰기도 편하고요. 바닥에서 간단한 이제 작업도 가능할 수 있게끔 연출을 해드렸어요. 여러 가지 활용도를 쓸 수는 있지만은 우리가 차에다가 짐을 실을 때는 맨날 이렇게 크고 긴 짐만 싣는 게 아니잖아요. 짐을 별도로 나눠서 구분해서 실을 때는 쪽에 있는 공간 자체가 좀 많이 손해를 볼 수가 있어서 양쪽 달려있는 휠하우스 직각 커버에다가 별도의 선반을 얹혀서 일 층과 이 층을 나눠서 쓸 수 있고요. 이 선반을 확장형으로 별도로 열어서 긴 짐을 일 층과 이 층을 별도로 나눌 수 있게끔 같이 시공을 해드렸습니다. 이 선반 같은 경우는 웬만한 큰 하중도 잘 견딜 수 있게끔 시공을 해드렸고요. 필요해서는 별도로 간단하게 탈거도 가능할 수 있게끔 같이 시공을 해드렸어요. 자, 이렇게 트렁크 쪽에 있는 선반을 일 층만 이렇게 얹힌 상태고요. 이렇게 앞쪽에 있는 이제 평상에다가 별도의 평상을 추가를 해서 경첩을 달아서 이렇게 얹히게 되면 확장이 가능할 수 있게끔 같이 시공을 해드렸어요. 이렇게 되면 트렁크 쪽에다는 큰 짐을 실을 수 있고요. 그 앞쪽에다가는 작은 짐을 나눠서 실을 수도 있고요. 뒤쪽에 빈 공간에 별도의 선반을 또 얹히면 뒤에서부터 앞쪽까지 길게 큰 짐도 실을 수 있고 간단하게 주무시는 공간이라든지 이런 부분도 연출을 같이 할 수 있게끔 시공을 해드렸습니다.
이렇게 오늘 출고된 스타리아 오 밴 카고를 가지고 사 인승 이동화물차로 구조 변경을 받은 리뷰 영상은 설명을 다 드린 것 같고요. 더욱더 자세한 내용은 네이버에서 인사이드카 검색해 주시거나 유선 연락 주시면 제가 전화 받아가지고 예약 방법이라든지 부족한 설명은 별도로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감사합니다.